아, 몇 시야? 아, 11시 반이네. 아, 수업 중에 잠들었는데 아무도 안 깨워주고 집에 갔어, 진짜. 학원에 아무도 없나? 여보세요? 누가 없어요? 아씨, 학원에 아무도 없네. 아, 빨리 집에 가야겠다. 에이미! 너 뭐하냐, 이 시간에 학원에서?
아니, 수업 시간에 잠깐 잠들었는데 일어나 보니까 다 없더라고. 아무도 안 깨워주냐?
학원에서 11시 반까지 잤어. 으, 친구들한테 잘해, 그러니까. 나는 지금 공부하다 집에 가는 거야.
알았어, 빨리 가자.
아. 야, 사람들 있을 때는 학원에서 아는 척 하지 마. 창피하니까.
어? 왔다. 어? 사람이 꽉 찼네? 다음 거 타야겠다.
그리고 당구 타자. 먼저 내려가세요. 왜 뒤를 돌고 계시지?
뭐야? 오빠 눌러, 눌러.
오. 다시 누르자.
와. 어? 왔다.
오.
뭐야, 사람 너무 많은데?
아, 뭐, 먼저 내려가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 시간에 왜 이렇게 학원에 사람이 많은 거야? 어?
아니, 아까 그 사람들, 아까 타있던 사람들이잖아. 왜 안 내린 거야?
아, 무서워, 오빠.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계단으로 가자. 어?
안 돼.
왜 계단으로 가자고?
안 돼!
왜?
힘들어. 계단으로 가면 힘들어. 그 사람들도 이제 내리지 않았을까? 아, 이제 내렸겠지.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오. 야, 내렸어, 내렸어.
야스. 1층, 2층.
아, 내려. 1층.
우와, 아, 안 돼. 뭐야, 왜 안 다치지? 어? 안 다쳐.
왜 이래?
아, 왜 안 닫히는 거야, 이거? 아, 무서워 진짜.
아, 진짜 왜 이래, 오늘?
잠깐만. 아, 진짜. 아, 오빠 때문이네.
뭐 나 때문이야?
오빠가 무거워서.
그럼 내가 뭐 500kg야?
정답!
그래.
아, 닫혀봐 좀.
오, 진짜! 자, 이제 집에 가자. 오! 뭐야?
어? 왜 불이 안 들어오지?
누가 없어요?
봐봐, 봐봐. 문 열어봐, 열어봐.
야, 안 보이는데 어떡해. 아, 왜 이래? 아, 누가 없어요?
어?
어!
어, 불 들어왔다.
어, 뭐야? 야, 근데 색깔 왜 이래?
어, 뭐야, 무섭게. 문도 안 열리고. 아, 진짜.
야, 당황하지 마. 이럴 때는 그냥 엘리베이터 관리 업체에 전화해서 열어달라고 하면 되거든?
어.
전화번호 찾아봐. 어디 있을 거야. 아, 전화번호 안 보이냐?
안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러게.
어?
아, 전화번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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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살았다! 어, 업체 번호 여기 있어. 오케이.
어, 업체번호 적어왔어?
저거 왔어.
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살았다!
오빠, 오빠, 전화해봐.
역시 우리 천재야.
<laughs> 어? 뭐야?
아, 엘리베이터라서 전화도 안 터져.
아, 잠깐만. 뭐야? 아, 인터넷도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다, 진짜.
아, 어떡해. 여기 갇혔어.
에이미, 비상 버튼이 원래 여기 있었나?
어? 어? 비상버튼이다. 이거 눌러볼까?
그래.
네, 무슨 일이세요?
여기 흔한 학원인데요. 엘리베이터에 사람 하나 원숭이 하나 갇혔어요.
엘리베이터 문도 안 열리고.
불도 이상해요.
아, 죄송한데 저희 스피커가 고장이 나서 말씀하시는 게 안 들리거든요?
아,
거기 위에 CCTV 보이시죠?
CCTV요?
저기.
어, 저기다. 어, 진짜.
보여요!
보여요.
살려주세요! 여기 악마가 있어요!
네네네네네. 동작으로 무슨 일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그러니까요. 여기 문이 안 열려요.
오, 마임을 잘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뭐 하는 거야? 왜 좋아하고 있어? 아니, 이 상황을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고장났다고 어떻게 설명해?
고장났다.
저기요! 문?
아, 고장났다고요?
정답입니다.
아, 네네네네. 안 들려서 그러는데 고장난 게 맞으면 벨리 댄스를 쳐주세요.
어휴, 발레 댄스.
잠깐, 고장난 게 맞으니까? 빨리 됐어.
발레 댄스.
아, 네네네네. 고장나셨군요. 저희 지금 출동하겠습니다. 15분 정도 걸리는데 빨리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기다리면 되겠다, 맞지?
한시라도 빨리 나가고 싶다.
아,
이 무서운 거 있어.
지금부터 엘리베이터 비상시 안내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아, 아까 그 직원분 출동하면서 우리 안심하라고 방송 틀어준 것 같아.
말씀드리는 안내 수칙을 꼭 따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꼭 따라야지.
아, 네네네. 아, 근데 오빠 목소리가 왜 이렇게 무섭냐?
네 얼굴 더 무서워.
아, 그래?
첫 번째, 엘리베이터가 멈추거나 고장이 났을 시 절대 뛰거나 소리 지르지 마세요.
그러면 안 되지.
두 번째, 우리 엘리베이터는 고장이 났을 시 전화가 연결되거나 인터넷이 되지 않습니다.
맞아, 맞아. 안 되더라.
만약 전화가 울린다면 절대 받지 마세요.
아.
오빠, 전화가 안 터지는데 전화벨 소리가 울려!
내 알람 소리야.
어?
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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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갔다. <laughs>
무슨 이 시간에 알람이 울려? 봐봐. 뭐야? 알람 설정 제목이 에이미 잠들었으니까 에이미 방에 있는 간식 털어먹는 시간?
걸렸어.
어쩐지 내 방에 간식들이 사라지더라.
<laughs>
세 번째, 우리 엘리베이터는 탑승 가능 인원이 5명입니다. 5명이 타지 않았는데 경고음이 울린다면 절대 그 엘리베이터를 타지 말고 내리세요.
우리 아까 경고 울리긴 했는데.
그니까 왜 내리라는 거지?
어?
어?
아, 불이 또 나갔어.
그래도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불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진짜. 왜 근데 타지 말라는 걸까?
그러게 우리도 아까 경고음 들렸었는데? 혹시 뭐 그런 거 아니야? 우리 말고도 귀신들 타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내리라고 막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뻔한데 그러면?
그치?
<laughs>
<laughs>
아, 왜 또 불 꺼진 거야? 무섭게.
귀신들이 불 껐나봐.
아, 진짜! 아, 진짜 무서우니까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무서우니까 가까이 오지 마.
아, 미안, 미안.
네가 더 무서워. 뭐가 있다 그래 뒤에.
아무것도 없네. 아, 무서워.
방송이다.
네 번째, 우리 엘리베이터에는 거울이 없습니다.
어? 이거는 거울인데?
대신 미러가 있습니다.
응?
미러가 거울 아니야?
아재 개그다.
뭐야?
개그 친구인가 봐.
아, 우리 무서울까봐 무섭지 말라고 이렇게 개그 쳐주신 건가?
그런가 봐.
아.
<laughs> 방송에 그런 것도 있나 보다.
<laughs>
하지만 거울이 비친 본인의 모습을 절대 쳐다보지 마세요.
어? 왜요?
왜요?
우리 거울은 실제보다 뚱뚱하게 나와서 자칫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
왜?
그 점 책임지지 않습니다.
아, 뭐야.
실제보다 더 뚱뚱해 보인 거였구나. 어쩌지, 난 내가 살찐 줄 알았네. 아씨.
뭐래, 오빠 살찐 거 맞아.
아니야, 거울 탓이야.
다섯 번째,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흰 옷을 입은 여자가 있으면 내리지 마시고 즉시 숨을 참아주세요.
무슨 귀신 나타난 것처럼 얘기를 하시네. <laughs> 엘리베이터 문 열리면 바로 내려야지 무슨 숨을 참어.
그러니까 뭐 웃긴 소리 하고 있어 진짜. <laughs> 어? 없네.
와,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와.
뭐야, 귀신이야 뭐야?
숨 참느라 죽는 줄 알았어.
와, 나도 모르게 숨 참게 되는데.
내리기는 개뿔. 오늘 엘리베이터에서 자야겠다.
누구야 저 여자?
얼굴이 빨개.
아, 잠깐만. 근데 방금 문 열렸었지?
어.
어? 열리나 보자. 뭐야, 문 또 안 열려.
아, 살려주세요. 진짜 언제 오시는 거야?
여섯 번째, 우리 엘리베이터에는 4층 버튼이 눌리지 않습니다. 누르지 마세요.
4층 버튼 안 눌린다고?
어?
눌렸다.
뭐야, 눌렸는데?
뭐?
뭐야? 뭐야?
야, 엘리베이터 움직여.
만약 눌렸을 경우 당황하지 마시고 문이 열려도 절대 내리지 마세요. 우리 건물에는 4층이 없습니다.
뭐야, 오빠 4층 문이 열렸어.
내리지 마! 내리지 말라 그랬잖아. 와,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일곱 번째, 우리 안내 방송에는 여섯 번째 안내 수칙이 없습니다.
어?
만약 여섯 번째 수칙이 나왔다면 반대로 행동해주세요.
맞아! 4층에서 내렸어야 되는 거잖아! 이거 도대체 엘리베이터 뭐야?
자기 맘대로 움직이고 막 자기 맘대로 문 열리고 막 이상한 여자 나타나고 뭐냐고!
해주세요. 여자친구도 못 사귀어봤단 말이에요.
여덟 번째, 우리 엘리베이터에는 비상호출 버튼이 없습니다.
뭔 소리야! 우리가 눌러갖고 호출했는데!
그래서 아저씨 지금 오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지금!
아홉 번째, 우리 건물에는 엘리베이터도 없습니다. 어떻게 타셨죠?
엘리베이터는 도대체 뭐야 이거?
귀신 엘리베이터구만.
<laughs> 아, 이거 진짜 무섭네. 아, 뭐야? 공포의 엘리베이터 안내 수칙? <laughs> 아, 방송이 왜 켜져 있어? 방금 있던 직원이 켜놓고 갔나? CCTV에 학생들이 보이네. 학생들, 제 말 들리세요?
예, 들려요.
제 말이 들리면 벨리 댄스를 쳐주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방송이 연결되어 있는 줄 모르고 인터넷에 무서운 괴담을 읽고 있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네, 거기 학원이죠?
네.
아, 저희 직원이 아까 출동했습니다. 아, 나는 그것도 모르고 이걸 읽고 있었네. 아, 죄송합니다.
아, 뭐야? 아, 진짜. 그니까 출동하신 대원분이 그 방송을 켜놓고 가가지고 그 다음에 오신 직원분이 방송 연결된지 모르고 인터넷 무서운 공포 엘리베이터 괴담을 읽는 걸 우리가 들은 거야?
그랬던 거지. 아, 오해했네.
미치겠다 진짜. 어떻게 우리한테 이런 일이 생기냐?
아, 우리한테만 이런 일이 생겨.
아, 진짜 웃겨. 덕분에 근데 재밌었다.
진짜.
맞아?
어? 아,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탈출했어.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많이 기다리셨죠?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다른 직원분이 방송해 주셔갖고 재밌었어요.
맞아, 실수로 연결된 거긴 한데 재밌었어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요. 오늘은 저 혼자 당직인데? 사무실에 아무도 없어요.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